오늘 오월 삼십일, 오월 마지막 날 맥체인 성경읽기 신명기 사 장, 시편 팔십육 편, 팔십칠 편, 이사야 삼십이 장, 요한계시록 이 장입니다. 오늘 새벽은 이사야 삼십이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사야가 저 하나님 말씀을 전할 그 상황은 대략 근데 비씨 칠백 년경, 한 이천칠백 년 전이죠. 그 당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와 여러 가지 죄악으로 인해서 신흥 강대국인 앗수르의 침공을 받을 수 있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 경고했었어요. 회개하라고 경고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아요. 고집스럽게 회개하지 않으므로 결국 앗수르의 침공은 점점 현실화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당시 남유다 그 사람들이 이랬었어요. 삼십일 장, 오늘 이제 삼십일 장, 삼십이 장 이제 이렇게 보는데, 삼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뭔가 나라의 위기가 다가오니까 도움을 구하려고 애굽, 애굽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자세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될 텐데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고 뭔가 다른 것들을 의지하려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죠. 당시 앗수르는 새롭게 일어나는 신흥 강대국이고 애굽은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전통적인 강대국입니다. 그 애굽을, 애굽이 도와주면 앗수르 그 문제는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애굽에 사람을 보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도움을 구하려 애굽으로 내려간 자도 화가 있을 것이다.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에 많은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해요. 마병이 많으면 당시는 이제 군 전쟁을 할 때, 어, 이 말이 마차를 끌고 이제 가고, 그리고 거기 타가지고 활도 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싸우는 마병이 굉장히 유용했죠. 마병이 많으면 전쟁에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거의 탱크같이 막 그런 또 위력이 있는 것이 마병이었어요. 근데 앗수르에도 마병이 많았지만 애굽에도 마병이 많은 거예요. 그것을 의지합니다. 근데 그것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을 앙모하지 않고 여호와를 구하지 않습니다. 애굽을 의지할 것인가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는데 문제가 생기기 전에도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우상을 섬기고 세상 것들을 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 선지자가 그렇게 경고를 하는 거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앗수르가 온다. 회개하라고 하는데도 회개하지 않더니 앗수르가 올 조짐이 보이니까 그때서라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좋잖아요. 여전히 하나님을 안 찾습니다. 평소에 안 찾던 사람은 문제가 되어도 하나님을 찾질 않아요. 애굽을 의지합니다. 다른 유력한 것들을 의지해요. 결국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 결국 하나님께 재앙을 내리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애굽은 오는 겁니다. 아니, 앗수르는 오는 거예요. 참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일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삼십일 장 삼 절, 애굽은 사람이다. 신이 아니다. 아무리 유력해도 그것은 사람일 뿐이고 신이 아니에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아무리 유력해 보여도 사람을 의지합니까? 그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으니 신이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유력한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들의 말들, 말이 물론 강하지만 그것은 육체일 뿐이에요. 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손을 펴시면 돕는 자, 애굽도 넘어지고 도움을 받는 자, 유다도 엎드려져서 전부 멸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찾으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은 참 평소에도 안 찾지만 문제가 생겨도 하나님을 안 찾아요. 그러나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평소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렇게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시잖아요. 평소에 하나님을 찾는 분들인 것이죠. 입만 열면 감사하고 항상 입만 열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러잖아요. 평소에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문제가 딱 생기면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떠올리고 바로 기도를 합니다. 뭐 교회에 나와서 무릎 꿇고 못할지라도 선, 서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 어떡하죠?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바로 기도가 나오잖아요. 그건 정말 믿음이 살아있는 사람이고 신이시고 영이신 하나님께서 바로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 당시 유다 백성들이 그러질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면, 찾지 않으면 저렇게, 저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찾으면 오 절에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새가 새끼를 보호하죠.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을 찾질 않는단 말이에요. 참 답답한 일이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다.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고 뛰어넘어 구원할 것이다. 어떤 위기가 올지라도 내가 구원할 것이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 돌아오라. 심히 거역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호하시고 구해내실 것이다. 분명히 확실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하나님 찾으면 이렇게 하시겠다는 거죠. 삼십이 장 일 절에 보라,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고 그리고 방백들은 정의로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한 왕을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이 나라의 위기로부터 건져내기도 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왕을 보내어 그 일을 하시겠다는 것이죠. 음, 당시 이제 그 앞에 그 왕들이, 당시 유다 왕인 요담 왕, 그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던 초기에 그 유다 왕이 요담 왕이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 그 다음 왕도 아하스 왕이었는데, 이 왕들이 정말 하나님을 찾지 않는 왕들이었어요. 경외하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우상을 따르고 막 이러던 악한 왕들이었어요. 무능하고 악한 왕들이었는데, 그러니 나라가 점점 전체적으로 이렇게 우상숭배로 흘러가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지도자 그러니까 같이 흘러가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결국 이제 저 약속대로 나중에 어떤 왕을 보내셨냐면, 아하스 왕의 그 다음 아들인 그 다음 왕이 히스기야 왕이었어요. 이 히스기야 왕이 정말 믿음이 좋은 지혜로운 왕이었어요. 젊은 나이에 스물네 살, 다섯 살 때인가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그 아버지, 할아버지들을 막 세워놓은 우상들을 전부 제거하는 일이었어요. 아마 히스기야는 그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던 것 같아요. 우상을 다 제거하려고 처음부터 이제 그 일을 막 시작을 합니다. 정말 의로운 왕, 공의로 통치할 왕 하나님 약속대로 보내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 히스기야를 통해서 나라의 우상이 제거가 되고 회개운동이 일어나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의 믿음과 기도를 통해서 나중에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나라를 위기로 건져냈어요. 위기로부터. 그런 왕을 하나님께 보내주셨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히스기야 왕도 나중에 죽어요. 그 다음 아들 왕이 므낫세 왕이었는데, 이 므낫세 왕이 역대 가장 악한 왕이었어요. 정말 열심히 우상을 세우고 막 여호와 하나님 섬기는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막 그렇게 한, 결국은 이제 이사야 선지자도 그 유대인들의 전승에 의하면은 므낫세 왕에 의해서 톱에 켜서 죽임을 당했다고 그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요. 그렇게 악한 왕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의로운 왕 히스기야를 보내셨지만 더 악한 왕이 와가지고 그렇게 되는 바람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다시는 내가 뜻을 돌이키지 않을 것이라, 멸망이 유다에 임할 것이라고 어, 선포하십니다. 결국 므낫세 왕의 죄로 남유다가 멸망을 결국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한 왕이 일단 히스기야를 가르치지만, 가리키지만 히스기야를 통해서 온전히 되지 않는 걸 보면 저 왕은 결국 메시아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히스기야 왕인데 궁극적으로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질 그 일들인 것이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속 있는 거죠. 인간 왕이나 인간 지도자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온전한 구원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전체 보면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약속하시지만 결국 메시아를 통해서 온전한 구원이 임하게 될 것임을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삼십이 장 일 절 보면 보라, 한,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고 방백들은 정의로 다스릴 것이다. 이 절에 또 그 사람이 메시아는 사람들에게 어떤 존재가 되느냐, 광풍을 피하는 것. 막 태풍 미친 바람이 불어올 때 그 우리가 피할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 왕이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폭우를 가리는 것, 폭우가 쏟아질 때 피할 곳이 필요하죠. 그런 존재가 될 것이다. 마른 땅에 냇물과 같을 것이다. 마른 땅이 얼마나 힘들어요. 목마르고 그 냇물이 흘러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곳과 곤대한 땅에 큰 바위 그늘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이다. 정말 좋은 분이죠. 메시아가 오시면 이렇게 될 것이다. 물론 이제 좋은 왕 히스기야 왕 때도 어느 정도 이제 저렇게 했는데 불완전한 거죠. 히스기야도 나중에 허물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또 문제가 생기죠. 사람은 아무리 좋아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다윗 왕도 마찬가지고요. 결국은 영원한 왕, 온전한 왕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구원이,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메시아가 오시면 영적인 변화도 일어난다는 거예요. 뭐 좋은 왕이 히스기야 왕 때도 그랬겠지만 보면 삼십이 장 삼 절에 보는 자, 이 우리가 이제 눈이 어, 영적인 눈을 특별히 가리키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 백성들의 이 눈이 감기지 않을 것이다. 영적으로 어두울 때는 눈을 뜨고 봐도 보질 못하는 거예요. 본질을 보질 못합니다. 아주 피상적으로밖에 보질 못하죠. 그러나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사태의 본질을 봅니다. 그 마음을, 사람들의 마음을 보죠. 사람들의 말과 행동만 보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마음을 봐요.
이 영적인 눈이 밝아질 것이다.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않을 것이고 듣는 자의 귀가 귀를 기울일 것이다. 잘 듣고 이제 본뜻을 알아차리는 경청을 할 수 있는 귀가 생기는 거죠. 사 절에 조급한 자의 마음, 우리는 항상 조급해요. 그러나 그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무엇이 참되고 좋은 것인지를 깨닫, 깨닫게 될 것이다. 어눌한, 어눌한 자의 혀, 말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의 혀가 민첩해서 말을 또 분명히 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제, 어, 예수님이 오실 때 소경의 눈이 이제 뜨여지죠. 듣지 못한 자들 듣게 되고, 그리고 벙어리가 말하게 되고 그런 은혜가 있죠. 그런 것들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영적으로, 어, 영적으로 밝아지고 영적으로 잘 듣고 영적으로 사람이 어, 지혜롭고 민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영적인 변화가 사실은 더 중요하죠. 이런 변화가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다 백성들이 이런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는커녕 여전히 안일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특별히 여기 또 여자들을 이제 가리키고 있는데, 삼십이 장 구 절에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그러니까 이 안일하고 염려 없는 여자들이 왜 그러냐면 늘 그렇듯이 가을 되면 수확 잘하고 포도주도 풍부하고 양고기도 있고 뭐 늘 그렇게 농사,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해 주시고 축복하시니까 잘 되어왔죠. 그러니까 평안해지고 배부르고 부유하니까 먼저 세상적인 낙을 또 구하고 육신적인 낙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 세상 사람과 똑같이 우상도 뭐 같이 따라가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세상 풍조하고 똑같이 가는 거죠. 이게 안일한 여인들이죠. 늘 그래왔듯이 지금도 괜찮을 거야. 뭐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 말하든지 귀도 기울이지도 않고, 이게 안일한 것인지 아무 염려가 없어요. 경고의 말씀을 들으면 좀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귀도 안 기울입니다. 늘 잘해왔는데 뭘, 뭐가 문제야. 그러고 계속 놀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안일한 여자들, 염려 없는 딸들이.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경고합니다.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게 될 것이다. 수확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살림하는 여자들이 수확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으면 이제 그때 가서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발을 동동 구르겠죠. 그런 것을 좀 생각하고 정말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우상을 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죠. 근데 염려 없어. 뭐 잘 되겠지 뭐. 그동안 잘 살아왔는데. 일 년도 안 남았다고 지금 막 경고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코앞에 다가왔으니 정말 회개하고 정신을 차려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정신을 차려야 되겠죠. 회개해야 될 텐데. 자, 근데 그래서 이제 회개하지 않으니까 결국 앗수르가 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우상을 없애고 회개 운동을 일으켜도 백성들이 중심으로 뭐 시키니까 하긴 하는데 중심으로까지 회개를 제대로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앗수르가 결국 오잖아요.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그 은혜로 또 결국은 하나님 은혜로 위기는 극복을 하게 되는데 그 중심에까지 변화가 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이 장 십오 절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그러니까 그 번역이 저렇게 되어 있는데 원어 뜻을 보면 그러니까 언제 이 우리에게 위로부터 영을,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가? 영을 부어주실 때까지 이 재앙이 계속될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 성령을 부어주실 때까지 이런 재앙이 계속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계속해서 안일하고 염려 없이 막 계속 이렇게 나가니까 결국 앗수르가 올 수밖에 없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런 환란이 이제 계속 이제 회개하지 않고 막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데, 어, 그러니까 진정으로 회개하고, 어, 진정으로 회개할 때 회개를 받으시고 또 영을 부어주시게 되는 거예요. 진실한 회개의 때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성령이 바로 회개의 영으로 임하는 것이죠. 그 성, 진실로 회개하게 될 때 성령께서 또 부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진정으로 회개할 때 모든 것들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세요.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될 것이다. 정말 황량하던 광야가 모든 것이 풍족한 물질적인 축복 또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십육 절에 그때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갈 것이다. 정의와 공의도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모두에게 풍부하게 될 것이다.
십칠 절 공의의 열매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삶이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게 될 때 화평이 오게 될 것이다. 샬롬이 오게 될 것이다. 평안이죠. 개인적인 평안, 그리고 사람들 간의 화목함, 하나님과의 화평, 그걸 다 포함하고 있는 단어가 이제 샬롬, 화평이에요. 그리고 공의의 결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에요. 다시는 앗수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오지 않을 것이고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진실로 회개하게 되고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회개하게 될 때 이런 영적인 회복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임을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삼십일 장 삼십이 장에 보면 아주 중요한 특징 중 하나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다 나오고 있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행하시고 그렇게 하면 우리의 구원자인 메시아도 보내시고 성령도 보내신다고 하는 이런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 삼십일 장 삼십이 장에 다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정말 어, 우상을 버리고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고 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회개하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아 또 성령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영원한 구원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맥체인 성경 신명기 사 장, 시편 팔십육 편, 팔십칠 편, 이사야 삼십이 장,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